수정 중이라고?
죄송한데 저희가 무슨 이야기를 하고 있었죠?
렌 씨의 작품에 관해 이야기하고 있었습니다.
제 작품이요?
그 순간 그녀는 그 세계가 완전히 자신의 손을 떠났음을 깨달았다. 방금 뭐지? 그런 문장이 멸살법에 있었던가? 아, 그렇구나. 지금 이 순간이 피스랜드라는 세계의 완결. 마침내 하나의 이야기가 한 명의 작가로부터 완전히 독립하는 순간. 그렇다면 끝이 난 이야기는 어디로 가게 되는 거지?
당신은 행성 피스랜드를 알게 되었습니다. 피스랜드에 소속된 모든 존재가 당신의 시선을 희미하게 느낍니다. 피스랜드의 존재들이 당신에 관한 전설을 쓰기 시작합니다. 작은 행성의 작은 성자가 당신의 존재에 기뻐합니다.
그 후 몇 가지를 그녀에게 더 물어보았고 거짓 간파까지 사용했지만 그녀는 정말로 아무것도 기억하지 못했다.
미안해요. 정말 모르겠어요. 읽어본 만화 같기는 한데. 근데 저도 재밌게 읽었던 것 같아요. 틀림없이 그랬을 거예요.
안타깝게도 멸살법의 작가가 어떤 존재이며 무엇을 원하는지는 여전히 오리무중이지만 적어도 한 가지는 알 것 같기도 하다. 아마도 멸살법의 작가는 나만큼이나 기존의 결말에 만족하지 못했던 거야. 그래서 이 세계가 끝나기 전 내게 소설의 파일을 준 것이리라. 그렇다면 그 기대를 충족시켜줘야겠지. 미안합니다. 현성 씨도 마시며 즐기고 싶으셨을 텐데요.
아닙니다. 맡겨주십시오.
미리 말씀드렸던 대로 제가 잠들어 있는 동안 제 경호를 맡아주시면 됩니다.
당신은 고대뱀의 성혈로 만든 술을 마셨습니다. 욕심 많은 뱀의 가오가 당신의 정신력을 실험합니다.
이것은 3회차의 유중혁도 알지 못하는 히든 피스. 오직 성혈을 섞은 오로치의 뱀술로만 행할 수 있는 의식. 이게 없었더라면 불살의 왕 같은 좋은 특성을 포기하진 않았을 것이다.
뱀이 당신에게서 용살의 자격을 인하였습니다. 새로운 특성, 8개의 목숨이 개화를 준비합니다.
됐다. 개화 준비는 끝났으니 이제 자고 일어나면 새로운 특성이 만들어져 있겠지. 일단 하나는 끝났고 다른 하나가 문제인데. 뭐지? 디오니소스도 페르세포네도 반응이 없다니. 과업을 완수했는데 정작 나를 명계로 데려다줄 존재가 없다니. 역시 유상화를 데려올 걸 그랬나?
너는 지금 명계에 와서는 안 된다.
심판관님, 명계. 다행히 또 타르타로스에 떨어지진 않은 모양이군. 여왕님의 과업을 완수했다는 보고를 드리러 왔습니다.
알고 있다. 다시 말하지만 너는 궁전에 들어갈 수 없다.
어째서입니까?
그건 알려줄 수 없다. 돌아가라. 아버지의 권능을 빌어 소환은 해줬지만 입장은 불가하다.
저는 여왕님과 약속이 있습니다. 반드시 들어가야 합니다.
지금은 안 돼. 돌아가.
이 자식, 대체 무슨 똥배짱이지? 심판관이 아무리 강해봤자 페르세포네에 비하면 조족지혈. 그런데 이렇게 완강하게 나오는 걸 보면... 혹시 두 분 다 출타 중이십니까?
그렇다.
대체 무슨 일로... 하데스와 페르세포네가 동시에 자리를 비울 정도면 어디선가 큰일이 터졌을 가능성이 큰데. 근데 지금 시점에서 그런 호출을 할 만한 일이 있었던가? 아, 혹시 제게 따로 남기신 말씀은 없으십니까?
그런 게 있더라도 내가 왜 네 놈에게 전해야 하지?
만약 저를 도와주신다면
에?
이걸 한 모금 맛보게 해드리겠습니다.
그것은...
야마타노 오로치의 뱀술. 다른 술도 아니고 성좌의 부속으로 빚은 술인데 말해 무엇하랴. <laughs> 싫으시면 그냥 가겠습니다.
잠깐만! 야, 둘이 먹다 하나가 죽어도 모르겠구나. <laughs> 아, 좋구나. <laughs> 여기 대가다. 여왕님께서 남기신 것이다.
이건...
아,
신유승의 영혼.
아저씨?
미안해. 내가 너무 늦었지?
정말, 정말로.
그래.
어째서?
아직 이 세계에서 네가 해줄 일이 남았어. 나는 그녀를 동정해 이곳에 온 것이 아니다. 정말로 신유승의 도움이 필요했을 뿐. 오랜 이야기를 쌓아 높은 영혼의 격을 가진 그녀만이 할 수 있는 일.
내가 뭘 하면 돼? 어. <laughs> 잔인한 사람이네, 아저씨는. 어떤 의미에서는 대장보다도 잔인해.
미안해.
하지만 좋아, 할게. 아니, 오히려 꼭 하고 싶어. 바라던 바야. 이번에는 꼭 나도 이 세계의 결말을 보고 싶으니까.
기억이 더 사라질지도 몰라. 견딜 수 있겠어?
두렵지 않아. 당신이 이야기해 줄 거라 믿으니까.
영혼을 명계에서 데리고 나간다 해서 육체가 부활하는 것은 아니다. 게다가 그 영혼은 죽은 지 오랜 시일이 지나서 새로운 육체에 정착하는 것은 불가능하지. 연이 닿는다면 환생을 하는 방법도 있겠으나 그 영혼은 너무나 많은 죄악을 저질렀기에 다시 인간으로 태어나지 못할 것이다.
알고 있습니다. 비형, 네 도움이 필요하다.
뭔 도움? 아, 야, 설마 너
오직 높은 격을 가진 존재만이 선택할 수 있는 환생체. 지금까지 이야기에 지배당해왔던 그녀는 이제 이야기를 지배하는 존재로 거듭날 것이다.
나한테 그거 시키려고?